민수기 35장 1절부터 21절까지인데 9절부터 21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악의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1절부터 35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에서 레위인들에게 거주할 성읍과 가축을 기를 수 있는 뜰을 허락해 주고 있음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레위인들에게 주는 성읍이었지만 그들의 소유와 그들의 재산의 개념은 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레위인들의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심이 1절부터 8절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레위인들에게 48개의 성읍을 주고 그중 6개의 성읍은 도피성으로 지정해 주고 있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은혜를 주셨지만 그들의 마음대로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9절부터의 말씀은 또 그 도피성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타나고 있는 도피성은 이스라엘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은총이었고 안전장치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정한 판결의 과정 없이 살인이라는 중한 죄에 대해서 사사로운 판단을 내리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고의적 살인과 의도치 않은 그러한 살인에 대해 차이를 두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도피성의 제도는 살인자를 재판하는 일이 부족 단위를 넘어 이제 이스라엘 전체 공동체로 확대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인가 동시에 가나안 입성을 눈앞에 놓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국가의 모습을 갖추어 가도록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러한 것들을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도피성에 대한 규정들을 주시면서 13절의 말씀을 보면 레위인에게 준 성읍들 중 6개의 성읍을 도피성으로 지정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4절 말씀을 보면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6개의 성읍 중에서 3개의 성읍은 요단 이쪽, 즉 요단 동쪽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요단 동쪽에 3개의 성읍을 도피성을 두고 가나안 땅 안에 3개의 도피성을 두게 하십니다. 이 도피성의 위치는 여호수아 20장에 나오는데 이스라엘 전 지역에 걸쳐서 이 도피성에 접근하기가 쉬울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 위치를 지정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도피성을 통해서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이 복수하려는 사람을 피해 재판받기 전까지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조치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어디에서든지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이 즉시 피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피성을 각각 그 지역에 허락해 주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11절에 나온 것처럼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을 위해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한 15절에서는 도피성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15절 말씀 보시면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것처럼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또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이들이 모든 사람을 위한 도피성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에 차별이 없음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나 거류인 모두에게, 이방인까지도 모두에게 동일하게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도피성에 주목해야 할 사실은 도피성에 들어왔다라고 해서 그 죄가 용서되거나 사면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도피성을 만드셨는가? 12절 말씀 보시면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한 성을 삼아 살인한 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는 부지 중에 살인한 자, 즉 의도치 않은 그러한 살인을 한 자가 복수한 자를 피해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도록 보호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재판을 받기 전까지 보호하는, 지금으로 보면 구치소와 같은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곳에서 잠시 보호를 받는 것이지 용서를 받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도피성에 들어온 자는 죄 없다 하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정당한 죄값을 치르도록 그들을 보호하시고 공정한 판결을 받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그 국가의 모습을 세워나가는 그러한 과정 가운데 하나인 것입니다. 도피성에서 또 한 가지 주목해야 할 점은 모든 사람이 그 혜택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사람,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자까지도 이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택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만 하나님의 백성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총을 누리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고 죄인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살인을 저지른 사람에게도 보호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도피성을 볼 때 이는 우리의 모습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집니다. 살인했지만 도피성으로 감으로 말미암아 재판 받기 전까지 살아갈 수 있듯이 우리도 죄인이지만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 역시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도피성은 죄를 사할 수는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죄 없다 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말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구원받은 자의 감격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16절에서부터는 도피성에 대한 세부 규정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도피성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지 중에 즉 고의가 아닌 살인에 대해서 공정한 판결을 받도록 보호해 주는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살인이라는 죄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 살인의 고의 유무를 판별하는 것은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인의 고의성과 의도성을 판단하도록 기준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16절부터 26절 안에 말씀은 의도성을 가진 고의적 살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특별히 고의성을 가진 살인의 공통점, 16절부터 21절까지 나와 있는 그 살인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살인을 한 도구의 차이였던 것입니다. 이는 무기가 무엇인가에 따라서 살인의 고의성이 판명되었다는 것입니다. 16절에서는 철연장, 또 17절에서는 사람을 죽일 만한 돌, 그리고 18절에서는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이런 것들이 있다면, 살인자의 손에 이런 것들이 들려 있었다면 이는 명백한 고의적 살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반드시 죽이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지요. 또 무기와 더불어 추가된 사항이 있는데 20절 말씀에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 그리고 21절에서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손에 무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미워하는 마음으로 밀쳤거나 기회를 엿보아서 죽였거나 아기를 가지고 죽이는 것, 이 모두가 고의적인 살인으로 평가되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고의로 살인한 자를 반드시 죽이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19절과 21절에서는 피를 보복하는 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는 피해자의 가족은 보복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살아가다가 만나면 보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 찾아가서 보복하라 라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도피성은 살인자를 보호하려는 장치였지만 예외적으로 고의적인 살인에 대해서는 반드시 죽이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규정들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생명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가를 깨닫게 됩니다. 죄를 지으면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 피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의적인 죄나 반복적인 죄를 용서받는 데는 도피성을 이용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를 용서받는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원죄의 문제가 해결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죄를 전혀 짓지 않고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음을 우리는 매일매일 경험하는 것 아닙니까? 눈에 보이는 죄와 더불어 마음으로 짓는 죄, 또 특별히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워하는 까닭에 혹은 악의를 가지고 짓는 죄들이 분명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그런 죄를 지을지라도 우리가 회개할 때 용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반복적이고 고의적인 죄 앞에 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도 않으실 뿐 아니라 그런 식의 용서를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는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구원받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기에 힘써야 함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모습으로 죄를 멀리하고 죄를 짓지 않도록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혹시라도 우리의 삶 가운데 고의적이고 악의적이고 혹은 반복적이고 습관적인 죄가 있지 않은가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있다면 끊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다운 삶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도피성은 모든 사람을 위해 준비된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도피성이 용납되지 않은 경우 고의적인 살인은 자신의 피로 반드시 갚아야 했던 것입니다. 이 공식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예수님께 피하면 죄를 용서받을 수 있지만 반복적이거나 고의적인 그리고 형식적인 회개는 용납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구원받은 자다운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에 힘쓰고 애쓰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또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이들을 사랑하셔서 도피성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모두 용서받게 하셨습니다. 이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감격을 매일매일 찬양하며 매일매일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 바라고, 또 구원받은 자다운 모습으로 구원받은 자다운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반복적이고 고의적인 그러한 죄, 습관적인 죄를 모두 끊어버리고 거룩하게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우리 모두 될 수 있게 달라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게 두 번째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은 교회의 각 기관들을 축복하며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찬양하는 기관들, 또 각 위원회, 각 전도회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하는 귀한 기관들 또 위원회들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 바라고, 특별히 교육하는 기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세대들로 세상의 가치관을 이기며 믿음을 지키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교육기관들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믿음의 세대를 배출하는 교육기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말씀 생각하시면서 교회 기관들을 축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아버지 우리에게 이스라엘에 허락하신 그 도피성, 이 도피성을 다시 한번 살펴보며 또 우리가 구원받은 그 감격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아버지 그 도피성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셨던 것처럼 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해 주시고 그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아버지 구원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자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그 구원의 감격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그 구원을 찬양하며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이 땅을 살아가지만 하나님 죄에 넘어지고 우리의 마음의 악함으로 넘어지는 그 죄들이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아버지가 그 죄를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며 회개하며 아버지 반복적이고 고의적인 죄의 모습을 끊어내고 구원받은 자의 모습으로 구원받은 자다운 거룩함을 지켜 행하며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또 우리 동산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각 기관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찬양하는 기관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각 위원회, 각 전도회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세워주신 이 모든 기관들이 하나님께 맡겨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헌신할 수 있는 귀한 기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육하는 기관들을 주님 붙들어 주실 때 아버지 이 세상의 악한 가치관들로 악한 가치관들과 맞서 싸워야 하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가르치고 키우고 세워나가는 우리 교육기관들을 주님 붙들어 주실 때 정말로 우리 교육기관들이 정말로 믿음의 세대, 아버지 믿음의 일꾼들이 배출되어지는 귀한 교육기관들로 쓰임받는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와 간절히 기도하는 귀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바라며 간절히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 가운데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